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 처리가 나오면서 육만 사천백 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 한 칠백구십만 주 정도 나왔고, 지금 전체적으로 한미정상회담이 끝나고 나서 원전 섹터로 해가지고 수급 처리도 들어오고 있고 수주권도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하나하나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고, 우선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던지지 말고 그대로 가져가셔도 됩니다. 이거 그냥 그대로 들고 가시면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신용잔고 부분도 하단권에서부터 꽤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장대양봉 형태로 전환 처리 나오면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나올지 모르고, 또 특히나가 오비브이 수치도 계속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핵심 물량에서도 매수가가 들어오면서 하방선으로 주가가 빠지는 걸 막아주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두산에너빌리티가 하락 처리가 나왔던 게 빠르게 반등폭을 가져가면서 일주일 만에 또 회복세를 가져갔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수급 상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뭐 진짜 어떠한 큰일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주가가 빠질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전 섹터 관련해 가지고 어저께 이제 한미정상회담 이십오일 날짜죠. 어, 새벽에 진행이 됐기 때문에 하나하나 좀 정리를 해보면서 원전 섹터 수혜 부분에 대한 거를 좀 말씀을 드릴 텐데, 뉴스에서도 좀 정리 처리가 잘 돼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뉴스를 하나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면, 한미, 조선 원전 항공 등 열한 건 계약해가지고 제조업 동맹 본격화해서 뭐 다른 것들이야 뭐 다른 섹터 설명해 드릴 때 말씀을 드릴 거고, 원자력만 보도록 하면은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두 군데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에스엠알 설계, 건설, 운영, 공급망 구축, 투자 및 시장 확대 협력 해가지고 에스엠알, 텍사스 에이아이 캠퍼스 대형 원전 및 에스엠알 기자재 제작 협력 부분 해가지고 두산에너빌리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걸 좀 말씀을 드리면, 한미 정상회담에서 원자력 협력과 원자력 협력 개정 문제가 논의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원전 섹터에 대한 기대감과 수급이 유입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행협정의 핵심 제한 사안이 우라늄 농축하고요. 사용 후에 핵연료 재처리 문제 등의 두 가지 제한이 풀리면 핵연료 확보부터 해가지고 이 폐기까지 이르는데, 어, 핵연료 주기를 완성할 수 있다는 전망이 있습니다. 향후 이제 구체적인 성과 도출 여부가 따라서 단기 모멘텀으로 부각될 수 있으면서 장기적으로는 원전 생태계 전반에 걸쳐서 구조적인 성장 처리가 이루어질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이거를 대비해가지고 그때 베트남 이 법인을 매각을 하면서 이천구백억 원의 현금성 자산을 확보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여기에 보시면 에스엠알 등의 투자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아마 이제 거의 정부 측하고 거의 협의가 이루어진 단계에서 미국에 갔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부분에 대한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 최근에 보면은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단일 판매 공급 계약건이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어, 한수원, 그쵸? 한국가스공사 부분에서 어, 공사 수주를 받았습니다. 계약 금액이 거의 한 사천사백오십팔억 원 정도 나왔고, 계약 시작 일자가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일일, 그러니까 이미 시작한 지 일주일이 지났죠. 그리고 나서 내년도 말까지 딱 반영 처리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매출액 대비해서 이 점 칠오 퍼센트 나오는 거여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는 굉장히 지금 수주권이 막 쏟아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특히나가 뭐 아시겠지만 미국 측에서 삼백 개 이상의 대형 원전을 건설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쏟아질 그 수주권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시가총액 오십조 원을 넘어가는 거를 기대하고 있다라는 게 과대 반응 현상은 아닐 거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차트나 수급적인 측면 한 번씩 보도록 하면은 기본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다, 기업의 멀티플이 올라갈 것이라는 걸 확인을 하고 이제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분봉상으로 봤었을 때 이평선의 하단 구간에서부터, 그쵸, 이평선의 이 하단 구간에서부터 꾸준하게 상승폭으로 올라왔다가 지금 이 구간에서 매집선을 형성을 하고 있었었는데 저번에 이제 좀 실적 부분이 덜 나왔다, 뭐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예상치보다 그렇게 나왔다라고 하면서 한번 눌렸다가, 그리고 또 이제 한수원 측에서 뭐 이 원전 부분에 대한 거가 아직 작은 부분이 준비가 안 돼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또 오후 정, 저녁 정도 이제 막 주가 떨어지니까 정정으로 해가지고 뉴스 기사를 또 내보내더라고요. 그러더니 또 급격하게 올라오는 현상이 일어났었습니다. 그쵸? 그래가지고 지금 한 칠 거래일 정도 안에 다 복귀 처리를 했는데 다시 박스권에서 상하단을 가져갈 건지 아니면 이 부분을 돌파를 하면서 올려칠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게 지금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지금 신용잔고로 봐서는 저렇게까지 신용잔고 빠지지 않고 올라와 있다라고 하면 이 칠만 원대 구간은 그냥 한번 터치를 하는 정도 수준이 아니라 그냥 올려칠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를 지금 한번 보시면 일봉상으로 봤었을 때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지금 한 십 거래일 정도를 봤었을 때 이 거래일 정도 빼놓고 전체적으로 다 매도가를 때렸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주식들이 지금 상하단에 박스권을 왔다 갔다 하거든요. 어, 지금 조선이랑 오늘 같은 경우에 원전, 그리고 보니까 어, 그 중국 측에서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분리막 그 부분에 대한 거를 감산 처리를 또 한다라고 하면서 이차전지 섹터도 좀 수급 처리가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아직까지, 그리고 제가 보니까 장비 회사들도, 반도체 장비 회사들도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오히려 자동차 회사들만 좀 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한미정상회담에 네 개의 섹터가 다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순환매 장세가 여기서 돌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개인 투자자 비중이 약 칠십이조 원까지 또다시 고객 예탁자금 올라오면서 융자잔고가 이십삼조 원이 넘었거든요. 그러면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거를 조장시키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외국인들이 선물 포지션에 대한 숏계약권을 갖다가 청산 처리 당하는 게 싫어서 그런 건지 어쨌든 간에 외국인들이 비중 조절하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 다행히도 그래도 기관들이 잡아주고 있습니다. 기관들까지 가, 아마 매도세를 때렸으면은 이 신용잔고가 조금 눌렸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수급 처리가 살아나지 않거든요. 그럼 주가가 막 올라가는 게 힘든데 오늘 어쨌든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 잡아주는 거는 기관, 위에서 매도가를 때리는 건 외국인, 그리고 신용잔고는 살아있는 상태에서 오비브이 수치도 올라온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가 좀 힘들죠? 어떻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냐면요, 여러분들 이 A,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핵심 물량 처리는 이 이만 팔천 원에서부터 만 팔천 원 사이에 거의 대부분이 물량이 다 뭉쳐 있습니다. 여기에서 매집선이 워낙 오래 형성이 되기도 했고요. 여기에서 주가가 빠지려고 할 때마다 이 하단권으로 매수세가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쵸? 근데 여기 보면 윗꼬리 부분에서 주가가 좀 급등이 일어나야 되는데 못 올라가고 있는 거죠. 이게 이유가 뭘까요? 외국인들이 지수 포지션 조절한다고 지금 한화오션이나 뭐 두산 에너빌리티나 이런 에코프로 비엠 쪽이나 그리고 반도체 일부 종목들을 갖다가 계속적으로 돈을 돌리면서 조금 조금씩 차익 매도도 하고 담고 하면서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가 윗꼬리에서 외국인들 매도세가 나가고요. 원래는 기관들이 같이 나갔어야 되는데 기관들이 같이 안 나가고 그냥 그걸 받아 먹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랫꼬리에서 이게 기관들하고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가를 가져가는 거고, 개인 투자자들은 대부분 신용잔고를 갖고 들어오는 거고요. 기관들은 원매수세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주가가 이렇게 얇은 봉 형태로 해서 횡보선이 나와요. 그러면 옵션 포지션을 봤었을 때, 그리고 선물 계약권을 봤었을 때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매도권을 때릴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롱 계약권이 훨씬 많기 때문에 수급 처리 돌아설 거고, 우리는 상승폭에 대한 대비를 지금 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타점 부분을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시장 상황하고 좀 말씀을 연계해서 말씀드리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저께 미국 시장 자체가 좀 혼돈세였어요. 마이크로소프트 빠지고 엔비디아는 올라가고 테슬라는 일 점 사육 퍼센트 빠지는데 구글 같은, 어, 올라가는데 테, 구글 같은 빠지고, 그러니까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한 거가 확 하루 올렸다가 또 확 하루 내렸잖아요. 그러다가 지금은 거의 이제 보합세까지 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보면은 잭슨홀하고 한미정상회담이 모두 잘 끝난 증시인데 외국인 매도세는 오늘도 이어지는 중이에요. 전체적으로. 근데 전일만큼 큰 규모의 매도는 아닌데 차일피일 미뤄지는 대주주 양도세 부분에 대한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수급 유입도 유입되기 어려운 구간이에요. 지수는 박스권의 개별 업종별로 종목들은 순환매를 갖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고요. 그럼에도 거의 두 달간에 이어진 횡보하고 조정장에 수-, 수급적인 이슈로 개별 기업들의 주가는 많이 낮아진 상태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뭐 봐야 되냐? 삼 분기부터 이 실적이 잘 나올 기업, 전망이 좋은 기업들을 갖다가 담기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러면 자 보세요. 요번에 두산에너빌리티가 다들 뭐 제가 여러 번에 걸쳐 가지고 말씀을 드린 내용이긴 하지만 연결재무제표 상으로 봤었을 때 이 영업이익 부분이 이천칠백, 어, 지금 십일억 정도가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예상치 이천팔백육십육억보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가 덜 나왔다라고 해서 주가를 한번 눌러버렸어요. 자, 그쵸. 근데 지금 삼 분기 때 예상 영업이익 부분이 약 삼천삼백억 정도까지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안 나오고 이천칠백억으로 유지를 한다라고 해도요. 이게 곱하기 사를 하면은 자, 일조 한 팔백억 정도? 그쵸? 일조 한 팔백억 정도의 영업이익률이 나온다라는 건데 올해만 해도 멀티플 퍼를 갖다가 오십 배 정도를 받는다라고 쳤었을 때 시가총액이 오십사조 원 정도까지는 끌어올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슈퍼사이클이 돌고 있는 원전 섹터에서 대형 수주권이 나오고 있고, 지금 프랑스, 그리고 저기 미국, 유럽, 뭐 동남아 할 거 없이 다 진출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퍼 오십 배 정도를 받았을 때 시가총액이 오십사조 원 정도가 나와야 되는 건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시가총액이 사십일조 원. 근데 이 영업이익률이 더 좋아지고 있다. 영업이익률이 더 나온다. 지금 보면 이천구백억 정도 예상치를 한다지만 실질적으로 삼천사백억 정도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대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 멀티플이 오히려 퍼가 낮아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훨씬 더 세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어차피 피이알 오십 배는 유지를 시킬 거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수주잔고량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기업이고, 그쵸? 거기에다가 이 한수원 측에서도 한수원 사장이 삼백 기 정도 짓는 미국에 K원전이 꼭 필요하다라고 해가지고 요번에 우리나라에서 두산 원전 섹터에서의 슈퍼사이클이 돈다라고 아예 대놓고 얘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구간에서 내가 굳이 투매를 던져야 되겠습니까? 그래 제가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에서 매도가를 막 던지면서 나가거나 했을 때 그걸 다 받아먹고 있는 기관들이나 외국인 수급을 본다라고 하면 너무 답답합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외국인들도 기관들도 딱 여기에서 매도가 치면서 이 구간부터 매수세를 잡고 들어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제가 볼 때는 시가총액을 오십조 원 정도로 보고 가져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기술적 반등으로 본다 하면은 이 칠만 사천 원 구간까지는 충분하게 올려칠 거라는 거를 예상하시고 가져가신 게 좋아요. 제가 여기서 빠졌을 때도 타점 잡고 박스권으로 다시 들어와야 된다라고 딱 맞췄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포지션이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 반드시 좀 체크하셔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나, 그쵸? 이런 매수 타점이나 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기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떤 부분을 보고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여러분들께서도 좀 실시간으로 받고 싶고 이 수급 처리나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 종목명 이 한화오션, 지금 오늘 보면은 한화오션이 영 점 구사 퍼센트까지 좀 더 올라갔다가 좀 내려앉았지만 여러분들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수주권이 계속 쌓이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기 차익 매도도 어저께 충분히 출회를 시켰기 때문에 다시 이거 제가 다 재행 처리 해드릴 거예요. 매수가는 칠만 삼천구백 원 구간, 총 비중은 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십만 오천이백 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정확하게 육 일에서 십 일 동안 보유를 하고 있다가 전량 매도 처리를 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대응 처리를 좀 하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지금 원전 섹터는 진짜 슈퍼 사이클입니다. 미국 에스엠알 대형 원전 사업 참여해가지고 삼백 엘엔지에 삼백삼십만 톤 추가 도입 부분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뉴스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공시 나오기 전에 먼저 가져가십시오. 반드시 말씀드리지만 공시 나오기 전에 먼저 가져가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대형 원전 부분에 대한 두산 에너빌리티는 반드시 따낼 겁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에스엠알 부분에서 대-, 두산 에너빌리티보다 기술력이 좋은 회사는 없어요. 전 세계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이게 한 텀 정도 올라와가지고 매집선 형성하는 게 여러분들 여기에 수급 처리 모았다가 한 텀 또 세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오십조 원의 시가총액을 우선 보시고 대응 처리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